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십일월 이일 오후 두 시 삼십일 분이고 뉴스케일파워 차트를 보시면 지금 요런 식으로 추세 자체를 형성을 하면서 지금 상승이 나와줬어요. 여기 고점 라인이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라인이 보시면 저항을 계속 맞고 이 밑에서 캔들을 형성하는 걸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돌파를 하고 나서부터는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왔죠. 여기를 이탈을 하고 나서부터는 갭하락이 진행이 됐어요. 여기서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이 구간에 안착을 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상승을 이어서 할 것이다 이렇게 봤는데, 지금 일단 돌파가 나온 상황에서 어떻게 보느냐, 단기적으로 저는 여기 라인까지는 일단 보고 있어요. 이 구간까지는 일단 터치를 해줄 것이다. 이 구간을 맞고 떨어지는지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. 지금 떨어진다면 이 추세만 잘 지켜주면 되거든요. 추세만 잘 지켜준다면 이 매물대도 돌파가 가능해요. 추세를 이탈을 하면 당연히 조정이 좀 나오겠죠. 이 구간까지 좀 조정이 나올 듯 한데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추세를 지켜준과 동시에 요 매물대를 돌파를 좀 해줘야 된다. 네, 아, 사십이 매물대 지금 이 꼬리, 이 캔들을 일단 안 잡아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, 지금 백칠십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이백 분까지만 딱 받으려고 해요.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으니까 클릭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링, 영상 댓글란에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